자, 자, 자. 조금 헷갈리는 거 한번 봅시다. 요거는 말이 어떻게 다른가 한번 봅시다. 어. 천이백사십오 번부터 천이백사십칠 번까지는 엑스, 와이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사, y 플러스 오에 의하여 다음 점으로 다음 점으로 옮겨지는 이런 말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음 점이 누구냐면은 다음 점이 누구냐면은 지금 천이백사십오 같은 경우는 영 얼마? 일이었거든요. 자, 봐요. 이 으로예요. 영 일로 도착해야 된다고요. 그럼 영 일이 이쪽이라는 얘기예요? 이쪽이라는 얘기예요?
이쪽.
어, 오른쪽에 있는 거라는 얘기네요. 그쵸? 아, 이게 영 일이 되려면은 그 전은 마이너스 사,
사 콤마.
어, 아, 사, 사, 마이너스 사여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이놈이 이쪽을 묻고 있는 건지 이쪽을 나타내고 있는 건지를 읽어야겠네요. 그쵸? 뭐 보고? 으로라는 거 보고. 그 아래쪽은, 아래쪽은, 음, 어, 천이백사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영 일이 오 십인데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도착점이죠. 그쵸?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풀었던 대로 풀면 되는 거. 그래서 아, 요런 표현을 한번 체크해야겠구나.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는 거. 백칠십사 페이지에서는 이 네 가지 말을 이해하면 됩니다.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 한번 봅시다. 이게 X축이잖아. 그다음에 어떤 점이 있는데 A, B가 있는데 X축에 대해서 대칭되게 되면은 일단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 Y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X값이 변하겠어요? 안 변하겠어요?
안 변하겠죠.
어, X값은 안 변할 거고 Y값은 어떻게 되겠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B, 부호만 바뀌겠다. 이렇게 된 거죠. 뭐 별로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림을 생각해 보면 너무 당연한 거여야 됩니다. 그 많은 학생들이 수학이 좀 많아, 양이 많아지다 보면은 어릴 때 공식 외웠던 결론 때문에 그런가? 뭐 책에 보면은 말을 외우려고 하는데 이 도형이나 이런 것들은 그림을 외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다. 그리고 그림으로 생각해 놓으면은 나중에 숫자로 바꾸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공식이나 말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그럼 Y축 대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삼 오가 있을 때 Y축 대칭은 시간 한, 예. 요쪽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y값이 변하겠어요? 안 변하겠어요?
안
어, 안 변하죠. 그러면 x값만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너무 당연하네요. 그쵸?
네.
아, 그러니까 그려 이 수직선을 뚫고 가는 그림을 생각, 생각하면서 x 방향, 예?
이만큼?
어, 요게 삼이니까 요것도 삼.
아,
어, 그렇게 변할 겁니다. 이 그림을 상상하는 훈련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고난도 문제들은 다 그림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림을 보고 무슨 뜻인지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데 전부 다 뭐 공식에 넣듯이 풀면은 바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말뜻이 이 그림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배우는 겁니다. 원점 대칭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간 게 원점 대칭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특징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대각선으로 간다 생각하지 말고 X축으로 갔다가 어떻게 된다?
Y
Y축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X값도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Y값도 얼마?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됩니다. X값과 Y값의 부호가 다 바뀌겠구나. 그럼 세 가지로 뭐 당연히 했죠. 어. 그 다음에 마지막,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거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y equal x 하면은 뭘로 생각이 됩니까? 숫자로 생각됩니까? 뭐죠? 직선입니다. 어, 아주 시험, 수학에서는 너무 자주 나오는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야 되는 특별한 직선인데, X축과 어이, 그림이 개떡같네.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때 y equal x라는 거는 여기 디디디디디디디디 사십오 도를 만들었을 때 요게 y equal x라는 직선입니다. 어. 자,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 사십오 도의 특징은 x값과 y값이 똑같아요. 여기가 일이면 여기도 일이고, 여기가 이면은 여기도 이이고, 아주 중요한 직선입니다. 어, 중요한 직선인데 이 위에 예를 들어서 일 콤마 이가 있었다라고 했을 때 얘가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은 이렇게 뚫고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뚫고 간다. 같은 거리만큼 수직으로. 그렇죠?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될까요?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X 플러스 일.
어, 너무 고민하지 말고 그냥 x값과 y값이 바뀐다라고 생각하세요. x값과 y값이 바뀐다. 그렇죠? 왜 그런지, 예?
아니.
예, 왜 이렇게 되냐면은 좀 복잡하게 생각하면은 이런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대칭하면은 이쪽도 똑같은 직각삼각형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이 길이가 x값, 이 길이가 y값이었는데 긴 길이가 X값으로 바뀌고 짧은 길이가 Y값으로 바뀌는 이런 이유 때문인데, 증명까지는 너무 고민하지 말고 너무 당연한 결과니까 혹시 궁금하면 집에서 천천히 그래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런데 사실은 그냥 결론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자주 나오는 상식. 그래서 y equal x라는 직선 혹은 사십오 도 직선에 대해서 대칭일 때는 x값과 y값이 바뀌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끝. 그래서 풀어보겠습니다. 백칠십사 페이지. 자, 뭐냐면은 얘가 뭐죠? 이 일, x도 일 차, y도 일 차입니다. 어떤 도형이죠? 직선입니다. 그죠? 어. 어떤 직선이 있는데 그놈을 x축으로는 이만큼, y축으로는 사만큼 평행이동시키라고 합니다. 과연? 그러면 직선을 평행이동시켰을 때 뭐가 나오겠어요?
직선.
직선이 나오겠죠. 그러면 답도 뭘로 나와야겠어요?
직선.
시, 어, 식으로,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와야겠죠. 네. 앞에는 어떻게 했어요? 점을 이동시키면 그냥 점의 좌표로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상황이 다르구나. 이거는 봐봐. 직선이란 건 점 하나가 아니고 점이 어때?
여러
열나 많은 거야. 이걸 한꺼번에 이동시키면 어차피 답이 식으로 나올 건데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령은 이겁니다. X 자리에 가로를 치세요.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Y 자리에도 가로를 치세요. 마이너스 칠 이퀄 영 해놓고 X축으로 이만큼이라고 했으면 X 자리에 X 빼기 이를 쓰시고 Y 자리에 Y축으로 사만큼이니까 Y 빼기 사를 써주시면은 이동된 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와이 그래.
플러스 이 하면 안 돼요?
자, 그걸 이제 그 질문이 늘 나오는 겁니다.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칠 이퀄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이와이 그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음, 자, 여기서 이제 질문이 나오겠죠.
근데
어, 왜 뺐느냐 그거죠.
아니요.
그럼
저는 <laughs> 도형이라 했잖아요.
음,
근데 도형 무슨 모양 도형이에요?
이 식마다 모양이 다르죠. 원일 수도 있고 직선일 수도 있겠죠.
직선도 도형이에요?
직선도 도형이에요?
예, 직선도 도형입니다. 음, 직선도 도형입니다.
근데 이 꾸불꾸불한 건 어떻게 나오죠?
아, 책에 있는 꾸불꾸불한 거?
네.
아, 그런 거는 알지 못하는 도형입니다. 알지 못하는 도형인데 그거는
아니 도대체 어떤 식이길래 이런 이런 식이 나와요? 이런 게 나와요?
쓰레기 같은 식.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내야 되는 식은 이 차식이나 원이나 직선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내야 될 거예요. 나머지 이상하게 개떡같이 생긴 식들은 여러분들이 만들 필요가 없고 출제자가 그냥 여러분들 괴롭히려고 그냥 막 이상한 걸 만들어줘요. 어, 이상한 걸 만들어줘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푸는 게 아니라 이동시켜라 그러면 이 요령에 따라서 이동시키면 되는 것.
그럼 저 그래프는 아무 아무 운이나 만들 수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원래 도형이 이딴 식으로 생긴 거였다면은 평행이동시켜도 똑같이 생기겠죠.
음, 네.
어, 평행이동시켜도. 어, 그런데 이 식을 여러분들이 만들 일은 없다는 겁니다. 뭐 주면은 옮겨진 모양도 식이 있겠죠. 그렇죠? 우리는 이 옮겨진 모양의 식을 구해야 되는데 식을 구할 때 이 방식을 그냥 그대로 쓰면 된다고요.
근데 점은 도형이 아니에요?
음. 예, 점은 도형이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도형이라고 하는 건 직선부터 시작됩니다. 직선, 원, 뭐 포물선 이런 거. 어, 점은 딱 한 단위이기 때문에 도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음.
근데 어떻게 직선이 도형이지?
그렇죠. 저도 불만입니다. 근데 그 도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게 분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분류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은 그 어디서부터 도형이라고 하냐면은 점들의 모임부터 도형이라고 합니다. 점들의 모임. 그러니까 동그랗다, 세모랗다 뭐 이런 것들만 우리가 어릴 때는 도형이라고 생각을 해왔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수학적으로는 점 하나만 있으면 그냥 점. 어, 근데 점들이 모여 있으면 그걸 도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 직선은 점의 모임이니까. 자, 그러면 요 요령 알겠습니까?
아, 왜 뺐, 왜 뺐는지.
왜 뺐어요?
왜 빼는지가 궁금해요?
네.
아, 아 물어보자.
뭘 빼?
뺐잖아, 안 더하고.
어, 점의 이동하고 다르죠. 점은 X축 방향으로 이동시킬 때 X값이 더했죠. 그쵸?
네.
어, 근데 이건 뺐죠.
네.
왜 그러는지를 깨달으려면 한참 걸리는데 요령을 가르, 어, 그냥 직관적으로 점검을 해볼게요.
이거 함수에서도 마이너스 하지 않나요?
음?
아니에요.
직관적으로 점검을 해볼게요. 여러분. 좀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해보겠습니다. X축 방향으로 이만큼만 평행이동시켜 봅시다. 그러면은, 그러면 X자리에 가로치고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은 그대로 쓰고 X 대신에 뭘 넣으면 돼? 엑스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된다고 우리가 방금 배웠죠?
네.
어, 방금 배웠는데, 자, 그런데 점하고는 다르게 점일 때는 X에다가 이를 더했는데 지금은 왜 뺐을까? 궁금하다 이거야. 해보면은 진짜 그렇게 됩니다. 볼래요? 여기에서 y가 영일 때를 생각해 보세요. y가 영이면 x는 얼마죠?
영.
칠이죠.
어, 그러네.
그런데 이쪽에서 y가 영일 때를 보면은 x가 칠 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칠이 아니고 얼마가 돼야 돼요? 구가 돼야 되죠.
네.
그러니까 칠, 영이 본래 있던 놈인데 구, 영으로 이만큼 평행이동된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죠?
네.
봐봐. 이, 이 직선 위에 있던 칠, 영이 이 직선 위에 있는 뭘로? 구, 영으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게 돼 있죠. 그쵸? 어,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x 자체를 건드리는 게 아니고 이 x에 들어갈 값을 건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평행이동하기 전의 값보다 이쪽 값이 더 큰 게 들어가려면은 사실은 이를 더해줘야 되는 게 아니고 빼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걸 숫자로 넣어보고 아, 빼줘야만이 나중에 들어가는 x값은 더 큰 게 들어가게 되겠구나 하는 걸 깨달으시면 되는 거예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함수에서도 사만큼 이동하면 빼죠.
음, 음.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함수에서도 똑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빼주는 겁니다. 그, 실제로는 우리는 이 엑스를 옮기는 게 아니고 이 엑스에 들어갈 값과 이 엑스에 들어갈 값을 따져야 되는데 이쪽 x에 이만큼 더 큰 값이 들어가려면은 여기 이를 빼줘야 더 큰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요거만 잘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 봅시다. 어, 첫째는 얘와 얘는 뭐의 이동? 점의 이동에 대한 설명. 얘는 뭐에 대한 설명? 직선의 이동에 대한 설명. 도형의 이동에 대한 설명. 자, 그래서 이거는 요거 두 개를 먼저 비교해 볼게요. 얘는 이 이동에 의해서 이 직선이 어떻게 변하냐 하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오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사만큼 평행이동해야 되니까 그걸 직선의 이동에 적용시킬 때는 삼 곱하기 x 플러스 오 더하기 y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이렇게 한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차피 도형을 이렇게 옮기라는 거니까 그냥 그 자리에다가 그대로 x 플러스 일과 y 마이너스 이를 그대로 넣으면 되겠네요. 그쵸? 음, 그래서 x 플러스 일 더하기 사 곱하기 플러스 육 이퀄 영인데 여기는 y 마이너스 이, 여기가 x 플러스 일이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다. 됐죠? 그런데 이건 둘 다 이쪽에서 도착하는 곳을 물었습니다. 그쵸? 어, 그런데 천이백오십칠 번이 함정이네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놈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옮겨지.
어, 얘로 도착하고 도착하기 전을 물었습니다. 그쵸? 그럼 얘는 지금 보시면 요 문제랑 비교했을 때 x축으로 얼마만큼? 삼만큼이고 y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하니까 그 전은 어떻게 되었겠느냐 이거죠.
네.
어. 그러면 이거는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은 x값은 그 전에 있던 x값보다 여기가 삼만큼 커지려면 x 빼기 삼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쵸?
네.
그럼 그 전에는 뭐가 있었겠어요?
x 플러스 삼이 있었겠죠. y는 y 플러스 일이 있었겠죠. 어, 그래서 이것들이 마이너스 이다 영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그래서 그 지금 본래는 이 문제를 같이 넣어주면은 자꾸 헷갈리는데 요거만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그래서 어, 옮겨간 곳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으면, 그치? 어, 옮겨가기 전은 거꾸로 생각하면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으니까 그거 때문에 약간 헷갈리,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어디냐면은 백칠십오 페이지.
세로방이야. 아무 많아.
자, 요겁니다. 도형의 이동인데, 도형의 이동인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다 무슨 이동? 조금 전에는 평행이동이었죠? 지금 뭐예요? 어, 대칭이동입니다. 대칭이동은 훨씬 더 간단합니다. 아까 했던 거랑 그 점의 이동이랑 대칭이동에서는 점의 이동이나 도형의 이동이 차이가 안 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X축 대칭이동 하라 그러면은 본래 X값은 안 바뀌잖아요. 그쵸? Y값만 바뀌죠? 그래서 Y 쪽에 가로치고 뭐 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Y 넣으면 끝입니다. 엄청 쉽습니다. Y축 대칭 이동하라 그러면은 누가 바뀌겠어요? X의 부호가 바뀝니다. 그쵸? 어, 그래서 X 쪽에 가로치고 마이너스 X 넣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엑스, 와이가 다 부호가 바뀐다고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y도 가로치고 x도 가로친 다음에 y 대신에 마이너스 y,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주시면 간단하게 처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y equal x라는 직선, 사십오 도 직선에 대해서 대칭하면은 x값과 y값이 바뀐다고 했죠. 그러니까 얘와 얘만 바꿔서 주면 됩니다. 그래서 y, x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이퀄 영. 그러니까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윤곽을 기억해야 돼요. 평행이동은 약간 헷갈리는 게 있다. 플러스 쪽으로 가느냐 마이너스 쪽으로 가느냐 요거 잘 정리해야겠지만 대칭이동은 점이나 도형이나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하니까 굉장히 간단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백칠십오 페이지 풀어보겠습니다. 백칠십육 페이지는 아닙니다. 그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다음 시간 내용이고. 어.
네.
지금부터 이제 오늘 배운 것들을 가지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되는 것들은 원리는 간, 아, 써먹는 요령은 몇 개 없어요. 그쵸? 어, 몇 개 없는데 그걸 가지고 수학에서는 여러 가지로 나중에 이제 이 학년 되면 나오는 복잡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 복잡한 표현들을 천천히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다. 이런 거 도움 안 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수학에서 오늘 배운 것과 관련된 점의 평행이동, 대칭이동, 도형의 평행이동, 대칭이동이 무슨 말인가를 자꾸 해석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그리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뒤쪽은 풀이를 배우지 않아도 다 풀리는 겁니다. 자, 천이백 볼게요. 오늘 숙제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가 숙제가 될 겁니다. 지금 보면은 x, y가 있는데 얘가 x 플러스 사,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구에 의해 어, 마이너스 이, 일이 직선 y equal a x 플러스 이 위의 점으로. 자, 이렇게 했을 때 단계 단계 따라서 읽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평행이동이잖아. 뭐의? 점의 평행이동이지.
네.
그러면은 이놈은 from 여기에서 to 어디론가 갈 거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네.
갈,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죠? 마이너스 이 일이 이 평행이동에 따르면은 얼마가 되겠어요?
이 콤마 마이너스 팔.
얘가 사만큼 커져야 되죠? 어, 그럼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이까지 갔죠? 그럼 이 새끼가 도착했어. 어, 도착했는데 그놈이 어디에 있다? 그놈이 요 위에 있다죠.
y는 A.
그럼 어떻게 하면 돼? y에 마이너스 팔 넣고 a에 이 넣으면은 뭐 당연히 아, 이렇게 되겠구나. 됐죠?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어떤 점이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는 것을 대입할 수 있다는 건 너무 잘 아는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아, 그 전에 점의 이동이라는 표현이 쓰인 부분을 식으로 처리해낼 수 있느냐, 그냥 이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천이백구십칠 번.
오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삼 이퀄 영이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했더니 그 직선이 어디를 지난대? 원점을 지난대. 봐봐. 직선이 원점이라고 했는데
네.
여기에 나오는 이 직선이라는 단어가 이놈을 얘기합니까? 이놈을 가지고 만들어낸 새로운 직선을 얘기합니까?
새로운.
새로운 직선. 이것만, 이 관계만 그냥 읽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낸 직선은 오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삼 이퀄 영이라는 게 이 직선이구나. 이놈이 원점을 지나니까 x에 뭐 넣자? 영, y에 영 넣으면 되겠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뒤에 나온 게 뭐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없죠. 어, 조금 전에 배웠던 표현이 쓰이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찾아서 고쳐놓고 다시 한번 해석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두 개 풀어봅시다. 백삼십일 번, 아, 천삼백일 번하고 삼백오 번하고 두 개 풀어봅시다.
네?
일삼공일하고 일삼공오 두 개만 지금 풀어봅시다. 이것도 오늘 배운 거지만 그 전에 이 원에서, 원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유형들의 대표 문제만 풀어오는 겁니다.
어, 유형. 원 전체가 일부터 이십까지 유형이 있어요?
어, 뭐 이십까지 있는 것 같네요. 근데 불필요한 거 뺐습니다.
없네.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둘, 열다섯 문제. 그러니까 대표 문제만 푸는 거니까 이거 열다섯 문제밖에 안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왜 그러냐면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자꾸 까먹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그 반, 한 열다섯 문제 정도는 반복을 해주시고, 어, 평행이동에서는, 어, 도형의 이동에서는 딴 거 없고, 어, 초안이 뭐요?
뺀 유형은 왜 뺀 거예요? 뺀 유형은 왜 뺀 거예요?
무슨 유형이라니. 아, 꼭 필요한 것만 하는 겁니다. 꼭 필요한 것만. 숙제 뭐 많으면 즐겁습니까?
아니요.
<laughs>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오늘 배운 내용입니다. 어, 오늘 배운 내용은 요거 숙제.
선생님, 저, 이 십사, 십오 유형 안 배웠는데?
음. 어디?
십사, 십오 유형 안 배웠는데?
어, 십오 넣었어요?
십사, 십오 맞나? 소영아, 우리 십사, 십오 안 배웠지? 유형, 여기. 어.
십오.
계산도 잘 못하네.
어, 십오 풀만 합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십오, 십사는요?
십사는 제가 숙제 안 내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거, 요거 적으셔야 되는데, 여기 해당 안 되는 유형은 안 풀어보셔도 됩니다. 어, 여기 대표 문제들은 노트에 하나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오늘 숙제는 진도 나간 거는 천이백구십이 번부터 천삼백이십육 번까지 됐죠?
마이너스.
어, 잠깐, 잠깐, 잠깐.